오케이, ZD. 자, ZD 레이싱 나오는 차량인데요. 아, touring. 그 다음에 드리프트도 가능합니다. 타이어 바꿨더니 드리프트가 바로 되네요. 자, 배터리는 8500mAh짜리로 7200mAh가 아니라 8500mAh 용량 엄청 많죠. Made in China지만 design by는 코리아에서요. 제가 이걸 용량을 따로 요청하는 용량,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배터리 잭이라든가 전선 잘 해달라고 한 겁니다. 굉장히 유명한 회사에서 나온 배터리예요. 자, 충전할 때, 자, 리튬 볼륨인데 차저가 아니라 두 번째 거 누르면요, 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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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띡 누르면은 밸런스입니다. 리튬 볼륨 밸런스 3.5 7.5. 자, 이 꽃무늬 있는 이 제품 괜찮더라고요. 같은 제품인데만 B6에서도 약간 그 사이클, 아니 뭐냐, 그 클론한 게 있어요. 클론. 사이클론이 아니라 클론. 클론한 제품들이 이렇게 되는데 아주 충전이 잘 되고 굉장히 해외에서도 많이 판매하는 제품입니다. 이렇게 안전하게 밸런스 중요하시기 바랍니다. 자, ZD 레이싱에 나오는 차량, ZD 레이싱 차량 바디는 여러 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차량과 함께, 자, 배터리, 자, 오케이 배터리 8500, 그 다음에 충전할 땐 리튬 볼륨 밸런스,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. 자, 세팅할 때 굉장히 신중하게 잘 했습니다. 출발할게요. 오케이. 리튬 볼륨 밸런스입니다. 길게. 오케이. 그리고 세 번째 두 누르면 밸런스 0.10, 0.01 차이네요. 오케이. 그 다음에 사이즈 이거 다 되면, 자, 끄시고, 다 끄전에 그 다음에 누르시고 빼시면 되고요. 자, 사이즈 볼게요. 사이즈 우리님 사이즈 잠깐만 들으시면, 사이즈 잠깐 들으세요. 손님 사이즈 한테 물어보시면 되니까 사이즈 요만합니다. 오케이.